코로나십구로 아직도 또 우리나라, 세계 모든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기회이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이고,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지금 미국이나 영국 이런 지역에는요, 코로나 이전보다 예배자 수가 훨씬 더 많아진다고 그래요. 온라인, 오프라인 포함해서 예배자 수가, 영국은 코로나 전에는 약 육백만 명이 들었는데 지금은 삼천만 명 이상이 들어진다고 하고 얘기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 온라인 예배지만 훨씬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강기한 선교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르헨티나에도 삼 개월 전에 개척을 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밀고 들어와서 사십 개 의자가 부족해서 또 사십 개 이상을 더 만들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어려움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고난은 우리가 더 겸손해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겸손해질 수 있는 것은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줄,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예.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거죠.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떠나 살았는데, 고난 당한 후에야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고 말씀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고, 예, 주의 율례를 따라 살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팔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고난이 축복을 준비하는 기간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은 지금 수천 년 동안 그 축복을 준비하는 기초 공사였다는 거죠. 광야 사십 년 동안 너를 낮추시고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내게 복을 주기 위한 기간이었다. 기초를 쌓는 기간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 고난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정결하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거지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출애굽 지도자로 애굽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했는데 오히려 출애굽 들어갔더니 바로가 더 마음이 완강해져서 백성들은 더 고난을 당하게 되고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왜 어찌하여 이렇게 힘든 일이 내게 있습니까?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왜 바로는 더 마음이 완악해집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하는 일을 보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바로의 마음이 완강해질수록 하나님의 기적은 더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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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데서 건져냈던 것을 기억하라. 내가 거기서 너희를 건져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슴속 깊이 새기게 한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애굽에서 종되었던 곳에서 건져내신 하나님, 이걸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 고난 속에서, 완악함 속에서 하나님은 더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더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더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울수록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걸 좀 더 확장하면 화가 변해서 복이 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울 자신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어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핍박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누구보다 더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만나주시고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를 찾아주셔서 나를 종으로 세우셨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백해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자신의 고백이에요. 자, 로마서 오 장 이십 절로 육 장 이 절까지 다 같이 봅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바울이 고백한 거지요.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욱 큽니다. 은혜는 내 죄를 더욱 더 깨닫게 하는 겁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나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이런 고백을 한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없는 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을 만나게 하는 거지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기적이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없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안에 있는 자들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거죠. 누구에게나 화가 변해서 복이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 지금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있지만 누구에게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이 안 이루어지는 거죠. 조건이 있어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화가 변해서 복이 되게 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첫째는 뭐냐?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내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얘기하는 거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나를 사랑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다 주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라 라고 얘기해요. 나를 찾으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잠언 팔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자, 여기까지요. 왜 하나님 나를 사랑하라고 그래요? 나를 사랑하라, 나를 찾으라. 왜 그래요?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가 내게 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걸 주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읽습니다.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 다닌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고 공의로운 분이에요. 그래서 정의와 공의에 따라 우리에게 복줄 자를 복주시고 벌줄 자를 벌 주시는 거죠. 자, 이십일 절 있습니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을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왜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그래요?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뭐라고요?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을 채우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부귀와 재물이 하나님이 께 있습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의 곳간을 채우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 주는 거지요. 물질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물질을 주십니다. 자녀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자녀들의 미래를 열어주십니다. 권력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권력을 주십니다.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해서 그에게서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예요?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의 율례와 계명과 법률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아요. 그리고 그들 속에 예수님이 역사하셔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지요. 여러분, 말씀은 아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은 지켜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말씀을 지켜내는 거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을 아는 데서 말씀을 지키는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실제가 내 삶 속에 이루어지면 믿음의 실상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해볼까요? 말씀의 실제, 믿음의 실상. 말씀의 실제가 사라지게 되면 믿음의 실상이 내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암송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한 이틀 전에 한 집사님이 저에게 문자를 왔어요. 목사님, 저는 지금 통성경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우리에게 매일 주는 다섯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내 자녀에게 가르치는데 이걸 유튜버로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 역대기숭, 이거는 조병호 박사님 것인데 내가 이걸대로 해도 될까요? 하라고 그랬어요. 되고 말고요. 그리고 잠언을 통해서 잠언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올랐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보면 이게 올려갈 겁니다. 지금 올려 있는지 모르겠어요. 올려졌나요? 올려졌다고 그럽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기대가 돼요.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 성도들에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까? 자녀들을 얼마나 축복해 주실까? 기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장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두 번째로는 예배를 사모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거죠. 코로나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예배에 대한 갈망이 생겼습니다. 예배를 돌아보게 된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럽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리셋하는 거예요. 예배를 돌아보고 진짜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형식적인 예배, 마음이 빠져버린 예배, 그 예배를 주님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받을 수 없는 예배를 드리지 말고 내가 받을 만한 예배를 드리라는 거죠. 예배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예배가 있고 주님께서 받지 않는 예배가 있습니다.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았습니다. 아벨의 예배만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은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도라. 제사를, 이런 제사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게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주님이 받지 않다는 거죠. 받지 않은 예배가 있다는 거죠. 지겹다는 예배가 있는 거죠. 부담되는 예배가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예배는 온전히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말라기서 일 장 육 절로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이런 예배는 받지 않겠다는 거죠. 제사장들아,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들아, 이렇게 해요. 성도들아, 이런 예배를 내가 원치 않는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온라인 예배 드리는 여러분, 여러분, 어떤 예배로 지금 어떤 상태로 드리고 있습니까? 더 하나님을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주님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닌 주님을 위한 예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그 예배로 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드리는 이 모든 예배가, 우리 교회가 드린 예배가, 제가 드린 예배가, 여러분이 드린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예배, 예배를 드리다가 치유가 일어나게 되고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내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 영광을 경험하는 예배, 그 예배가 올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서 드린 예배가 아니고 내 기념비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지는 예배, 나를 통해서 주님이 보여지는 예배, 우리를 서로 간에 서로를 보면서 우리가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주님이 보여지는 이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가끔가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누가 나를 보고 믿음이 더 세워지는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가? 아니면 나를 보고 믿음이 더 무너지지는 않는가? 더 믿음에서 멀어지지는 않는가? 제 자신을 이렇게 돌이켜 볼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합니까? 하나님을 보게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기념비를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속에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 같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구나. 그렇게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거지요. 화가 변해서 복이 되는 거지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뭘까요? 성경은 여러 가지 있지만 문자적으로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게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로 돌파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라는 거죠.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이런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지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에게 상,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까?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감사하세요. 그러면 기도하세요. 그러면 기뻐하세요. 그리고 기다리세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믿으라. 믿음으로 기도하라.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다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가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이기는 길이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전보다 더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요? 항상 기뻐하는 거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죠. 범사에 감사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어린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손자, 손녀들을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잘되게 하는 비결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게 해야 돼요.
그 아이들이 하나님이 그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 걸 알게 되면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당당합니다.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습니다. 어디 가서 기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유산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로 해서는 안 돼요. 보여줘야 돼요. 우리 엄마를 보니까, 아빠를 보니까, 할머니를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다 되더라. 기뻐하고 감사를 선택했더니 다 되더라. 원망 불평하지 아니하고 그 상황을 감사로 이겨내더니 이겨낸, 이겨내더라. 기쁨으로 이겨내더라. 어려울수록 기도하더라. 이걸 보여줘야 돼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그걸 보고 기쁨을 선택하고 기도를 선택하고 감사를 선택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미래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만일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를 향해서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하나님을 진짜 사랑한다, 그러면 걱정할 게 뭐 있겠어요? 염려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공부를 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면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속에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간증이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기적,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는 그 복을 마음껏 누리며 드러내며 보여주며 간증하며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